선택을 해야 된다면 난 이쪽. 선물이, 아니 박스가 18 내 생애 처음이다. 정체불명의 박스가 놓여있다. 안 그래도 진로계획서 때문에 머리 아픈데 이게 뭐람? 혹시 폭탄 아니야? 아니 아니야. 그럼 누가 벌레라도 넣어놨나? 아니면 진짜 날 위한 선물? 근데 나한테 이런 거 줄 사람이 없는데.
오!
윤호, 죽을래?
뭐냐? 뭐 사물함에 뭐 있냐?
몰라, 꺼져. 믿기지 않겠지만 첫사랑이다. 초등학교 때부터 좋아했는데 그걸 아는지 모르는지 항상 저런 식이다. 잠깐, 혹시 선물 상자를 넣어둔 사람이...
야, 너 오늘 보충 수업 듣냐?
몰라. 찔지 말지 고민 중.
야, 훌륭하다. 훌륭한 친구야, 역시.
아, 뭐래.
야, 오늘 6시까지 학원 앞, 알지?
야, 뭐야. 나 아직 진로계획서에 웹툰 작가 쓸지 말지 고민 중이란 말이야.
아니, 왜? 내가 말 잘 해놨다니까? 내가 소개했다고 하고, 너도 할인, 나도 할인. 오케이? 미술 입시라는 게 원래 이 할인 같은 게 없어. 근데 내가 특별히 네 몸 깨서 널 위해.
알았다.
나랑 같은 학원 다니면 재밌겠지? 어? 너 목도리 풀렸다.
이 눈치 없는 놈. 지는 아주 내가 편하지? 뭐하냐?
어? 거미 형! 고감씨!
누구야?
아, 너 3반 서은지 알지? 그 외 야구 그만두고 노래 잘 불러서 유명해지네.
아, 걔?
응.
너 걔 알아?
야, 당연히 알지. 내가 모르는 사람이 어딨냐? 무튼 저 형이 걔랑 같은 학원 다님. 거기 소개 없으면 들어가기 빡세다던데. 야, 뭔가 이 연예인 되는 애들은 떡잎부터 다른 거 같지 않냐? 야,
떡잎? 그렇게 잘하나?
저기 혹시 명량?
핫도그? 나! 형! 나갈래. 야, 이따 보자. 형.
야, 지은아. 나 안 늦었지?
올, 다리도 짧은 게 제 시간에 왔네?
너, 나 먼저 들어가도 되지?
아, 네 형. 그 A룸으로 가 있으시면 돼요.
다음에 신전이야.
아, 네 형. 다음에 신년 조져요. 야, 한여주. 우리도 이제 가자.
야, 지은호 같이 가! 아, 선도 못 그리는데 그림을 어떻게 그려.
그렇게 대충 그리기만 하니까 안 그려지지.
대충 안 그리거든? 아, 그냥 은재 따라서 보컬 학원이나 갈 거.
혼자 뭐래. 줘봐. 선도 다 기술이 있어야 되는 거야. 네 승질 마냥 빡빡 그리는 게 아니라고. 왜? 너무 예술로 그려서 감탄했냐?
그래, 너 잘났다, 씨. 아, 비켜. 나도 할 수 있어.
손 줘봐.
야, 나 화장실 좀. 안녕.
잘 가.
어? 은재한테 DM 왔네?
안녕? 나 은재. 혹시 이번 주 주말에 약속 있어? 나 원스 영화표가 생겼는데 너가 좋아할 것 같아서. 영화 보고 같이 학원 가보자. 어때?
원스 재개봉했나 보네? 재밌겠다.
원 뭐라고? 뭔데?
원스 전에 내가 좋아하는 영화라고 했잖아.
어, 그래? 뭐 같이 보러 가죠?
됐거든. 너 말고 은재랑 보러 갈 거야.
서은재? 뭐야? 둘이 안 친하잖아.
아까 만나서 친해짐. 은재가 DM으로 이번 주에 영화 보러 가자 했거든.
이번 주? 나 너가 좋아하는 J1 콘서트 티켓 샀는데 서은재랑 영화 보러 갈 거야?
은재와의 영화, 은호와의 콘서트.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하지만 왜 자꾸 나한테 이런 시련을. 이건 선택하기 어렵다. 나는 뭐라고 말해야 할까? 오빠도 보러 가고 싶은데. 아, 그럼 너랑 콘서트 보러 가기 전에 은재랑 영화 보고 갈게. 그럼 되겠다.
그냥 서은재랑 영화 보러 안 가면 안 돼?
왜?
그냥 둘이 같이 보러 가는 거 싫어. 한여주 너 진짜 바보냐?
내가 뭘?
너 사물함 정리하면서 뭐 봤을 거 아니야.
사물함? 뭘 봤다는 거야? 혹시 사물함에 있던 박스? 어?
그거 너가 넣은 거 아니지?
내가 넣으면 안 되냐? 너 진짜 몰라?
뭘?
나 더 이상 너랑 친구 못 하겠다 이제.
야, 뭐라는 거야?
너 좋아한다고. 너무 좋아져서 이제 친구 같은 거 못 하겠다고.
야, 지훈.
그러니까 가지 마. 서은재랑 영화 보러 가지 마. 나랑 콘서트 보러 가자.
10년 동안 줄곧 좋아했던 남사친이 날 좋아하고 있었다니.
그래. 알겠어. 너랑 콘서트 보러 갈게.
그렇게 은호와 나는 남사친 여사친에서 남친 여친이 됐다.
영화 완전 재밌다, 그치?
어. 나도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고 싶다.
내가 알려줄게.
진짜?
응.
약속이다. 꼭 지켜라.
야야야, 서은재! 손 안 대냐? 야, 한여주, 빨리 와라.
은재야, 나 먼저 갈게.
어, 잘 가.
안녕.
야, 넌 내가 양보해줬다고 아무 사람 손이나 잡고 다니냐?
내가 무슨 아무 사람 손을 잡다 그래. 그냥 약속한 거거든.
몰라. 괜히 보내줬어.
내 남자친구는 넌데 뭘 그렇게 삐지냐? 지은호. 근데 너 왜 선물 상자에는 네 이름 안 남겼냐?
뭐라는 거야? 나 상자 둔 적 없는데? 그냥 초콜릿에 메모 남겼는데? 너 단 거 좋아하잖아.
초콜릿? 못 봤는데? 그럼 누가 내 사물함에 상자를 넣어둔 거지? 궁금하죠? 더 보고 싶죠? 그럼 좋아요와 구독, 댓글에 시즌2 보고 싶어요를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
눈부신 햇살에 눈을 찡그리며 일어나 멍하니 창문을 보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평범한 내 일상에서 신선한 걸 찾고 싶어져.